쇼미남이 가져왔다. 사용자들의 찬사가 쏟아진 최강 펫 미용템. 야, 반려동물 미용 이제 집에서도 완전 깔끔하게 할 수 있어. 집에서 털 정리는 솔직히 번거롭고 위생 걱정도 많잖아. 특히 이발기 청소가 진짜 귀찮거든. 근데 이번에 나온 럽마이펫 PRO 시즌3 이발기는 4중 필터에 UVC 브러쉬까지 있어서 완전 쉽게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대. 잔털 걱정도 없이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알지? 럽마이펫 이발기로 너도 반려동물 미용 시작해봐. 와, 너 대형견 키우잖아. 이거 진짜 좋아. 로제코 비밀변기 있잖아. 그거 알지? 대형견도 손쉽게 케어할 수 있는 미용기가 있다고. 미용기 부족하거나 기능이 좀 애매할 때 있었잖아. 근데 이 로제코 5in1 펫 진공 미용기 DPVC 01은 강력한 흡입력 때문에 대형견도 쉽게 할 수 있어. 그리고 ABS 재질로 되게 튼튼하고 다양한 반려동물에게도 딱이라서 여러 기능을 한 번에 쓸 수 있어. 진짜 이걸로 모든 미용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거야. 한번 써봐. 진짜 추천해.